우리가 부등식이 부등호를 사용한 식을 부등식이라고 하잖아. 부등식 좌변에 이렇게 2차식으로 되어 있는 식을 2차 부등식이라 그래. 근데 2차 부등식은 이 해를 어떻게 구하냐면은 이게 근의 개수가 몇 개이냐에 따라서 푸는 방법이 다 달라. 그래서 첫 번째는 근이 두 개일 때. 아니, 부등식인데 갑자기 근 얘기가 왜 나오냐면은 이런 부등식이 있다고 쳐. 이걸 이제 방정식이라고 생각했을 때 이거의 근이 두 개일 수도 있고 한 개일 수도 있고 0개일 수도 있지. 근이 두 개라는 거는 예를 들어서 이제 x-1에 x-3 이런 것처럼 이제 인수분해가 되어 있는 이런 형태라는 거야. 그래서 근이 두 개일 때 푸는 방법, 한 개일 때 푸는 방법, 0개일 때 푸는 방법이 다 달라. 그래서 2차 부등식은 조금 특이하게 근의 개수를 먼저 구하고 나서 푸는 방법을 정해야 돼. 그러니까 그건데 얘는 이 개념 자체가 부등식이 아니라 함수의 개념으로 풀어야 돼. 이게 무슨 말이냐면 딱 한 번만 설명할 거야. 그냥 그러려니 해. 예를 들어서 이제 이거를 이제 함수라고 한번 생각해 볼게. y는 이렇게 한다면은 얘는 x절편이 1하고 3이거든. 1하고 3을 지나면서 최고차항이 양수인 이렇게 생긴 함수야. 3이라고 했을 때 그때 얘가 0보다 크다를 구하래. 이게 무슨 말이냐면 여기 함수 점들 중에서 y값이 y절표가 0보다 큰 애들, 걔네들 따져보면은 얘네들이야. 그지? 그럼 이걸 답으로 정리할 때는 이렇게 점 찍혀 있는 좌표들의 x값을 구해야 돼. 그러면은 1의 왼쪽이지. 그러니까 1보다 작은 애들이니까 뭐라고 써야 되냐면 x는 1보다 작다 하고, 그 다음에 오른쪽도 있지. 이쪽은 어때? 3보다 오른쪽에 있으니까 3보다 크다라고 해줘야 돼. 그리고 얘도 되고 얘도 되기 때문에 이 사이에는 또는을 써줘야 되고. 이런 식이야. 자, 이게 만약에 무슨 말인지 잘 모르겠다. 괜찮아. 이따가 푸는 방법 알려줄 거야. 그럼 만약에 이게 0보다 작다라고 나오면 어떻게 해야 돼? 0보다 작은 좌표들, 이 함수 위에 있는 점들 중에서 y좌표가 0보다 작은 애들, 얘네들이지. 이 부분을 x로 설명하는 거야. 그러니까 x가 이제 1과 3 사이에 있는 애들이지. 그래서 뭐라고 해야 되냐면은 1보다는 크고 3보다는 작다라고 쓰는 거야. 그래서 이런 개념인데 이걸 이제 암기하는 방법을 좀 알려줄게. 편의상 인수분해 다 해서 이제 근이 이렇게 이제 1과 3 두 개가 나왔을 때, 자, 지금 핵심은 이거야. 0보다 클 때는 답을 어떻게 써야 되고 0보다 작을 때는 답을 어떻게 써야 되는지 이거를 알아야 되는데, 0보다 클 때는 이렇게 약속을 할 거야.
자, 이제 1하고 3을 찍어놔. 1하고 3을 찍어놓고 크다지. 크다면은 1과 3의 바깥쪽이라고 생각하면 돼. 이렇게.
음,
이쪽이 이제 0보다 큰 부분이야. 답을 쓸 때는 x는 1보다 작고 또는 x는 3보다 크다 라고 쓰면 되지. 자, 반대로 똑같은 식인데 이번엔 0보다 작거나 같다라고 한번 해볼게. 작다면 어떻게 해야 되냐? 똑같이 이제 1, 3 찍고 요게는 대신 등호가 들어가 있기 때문에 1하고 3하고 색칠해야 돼. 0보다 클 때는 바깥쪽이었지. 그러면 작다면 이 안쪽에다 색칠해주면 돼. 이렇게.
음,
그래서 얘는 1부터 3까지다 라고 써주면 돼. 그러니까 딱 이 두 개만 알면 돼. 이게 지금 이 개념의 기본이야. 13번에 1번 보면은 왼쪽으로 좌변 다 넘겼을 때 이렇게 돼. 일단 이거 근이 있나 없나 한번 볼게. 인수분해 해보면은 x-3에 x 플러스 2로 인수분해가 되긴 해. 그러면은 근이 마이너스 2랑 플러스 3이랑 두 개지. 그리고 0보다 크다지? 그러니까 바깥쪽. 이렇게 해서 여기 색칠해주고 여기 색칠해주면 돼. 답을 쓸 때는 x는 마이너스 2보다 작거나 같다. 또는 x는 3보다 크거나 같다 라고 답하는 거지. 그러면 이제 절대값 들어가 있는 건 어떻게 풀어야 되냐면, 일단은 절대값 x라고 돼 있으니까 우리 그 절대값이 들어간 부등식 풀 때 어떻게 하라 했냐면은 얘가 0 되는 값 0을 찍어 놓고 이 전체 구간을 두 개로 나누는 거지. 0 왼쪽 이 부분을 1번이라 하고 이 부분을 2번이라 할게. 1번에서는 0보다 작을 때지 x가. 그러면 이게는 부등식이 마이너스로 나올 거야. 그래서 플러스 4x 플러스 3 이렇게 되지. 그럼 이거 이제 근 구해보면은 마이너스 3하고 마이너스 1이란 말이야. 그리고 작다지? 그럼 안쪽 이렇게 되는 거야. 이걸 1번 구간에다가 쓰는 거야. 그러면은 마이너스 3부터 마이너스 1까지. 요 사이니까 1번 구간에서 여기랑 겹치는 부분은 얘가 되겠지. 그 다음에 2번. 2번은 이쪽 0보다 클 때. 0보다 크면 얘는 플러스로 나오겠지? 그래서 이제 근이 이렇게 나올 거야. 그러면은 이거 인수분해했을 때 근이 1하고 3이지? 그리고 작다니까 안쪽. 색칠해보면 1부터 3이야. 그럼 이거는 여기 구간 안에 1부터 3까지 이렇게. 결론은 여기 있는 색칠한 부분이 정답이 되는 거야. 답 쓸 때는 여기 마이너스 3보다는 크고 마이너스 1보다는 작다. 그리고 또는 오른쪽 거 1보다는 크고 3보다는 작다. 그래서 이게 정답이야.
자, 얘도 마찬가지. 요거 절대값 0 되는 값이 0이지? 0 기준으로 해서 얘를 또 나눠야 돼. 여기를 1번, 여기를 이제 2번이라고 했을 때 1번 같은 경우는 어때? 0보다 작을 때지. 그러니까 얘가 어떻게 나오냐면은 마이너스로 나올 때란 말이야. 이렇게 되는 거고, 2번 같은 경우는 여기 0보다 클 때니까 x제곱 플러스 x로 이렇게 나온단 말이지. 그러니까 요거 근 한번 구해볼게. 인수분해하면은 마이너스 1하고 플러스 2하고 두 개 나오지. 그래서 마이너스 1하고 플러스 2랑 두 개 찍고 0보다 크거나 같다지? 그럼 바깥쪽 여기랑 여기랑 인데, 이걸 여기다가 한번 표시를 해보면 마이너스 1보다 작거나 같다는 1번 구간 안에 있어. 근데 2보다 크거나 같다는 1번 구간이 아니지. 그러니까 이건 할 필요가 없는 거야. 1번 안에서만 겹치는 걸 하는 거야. 1번 안에 없으면은 답을 구할 필요가 없어. 1번 안에서 하고 있는 거니까. 자, 2번은 이건 근 구해보면 마이너스 2랑 플러스 1이거든. 그러면은 마이너스 2 플러스 2에 대해서 크거나 같다니까 이쪽, 이쪽 두 개. 근데 얘도 마찬가지지. 0보다 큰 쪽이면은 1보다 크거나 같다. 요거는 해당이 되거든. 근데 마이너스 2보다 작거나 같다는 이쪽이란 말이에요. 이렇게. 그럼 이거는 1번, 아니 2번 구간이 아니지. 이건 할 필요가 없는 거야. 이 범위 내에 들어가는 부분이 아니니까. 근데 정답은 이거. 뭐 어떻게 써야 돼? X는 마이너스 1보다 작거나 같다. 또는 이쪽 x는 1보다 크거나 같다. 이렇게 되는 거야. 자, 얘도 마찬가지. 수직선에서 요거 0 되는 값 1이지? 1을 기준으로 해서 나눠. 여기 1번, 여기 2번 이라고 했을 때 1번 같은 경우는 1보다 작은 거 0이라고 생각하면 여기는 음수 나오겠지? 그래서 음수 나오면은 이제 이렇게 될 거야, 식이. 그래서 좌변으로 넘기면 x제곱 플러스 x 마이너스, 플러스 3이니까 넘어가면 마이너스 6까지. 이렇게 해서 이제 근 구해보면은 마이너스 3하고 플러스 2하고 나올 거야. 작다지. 그럼 이제 안쪽만 이렇게 되는 거지. 이걸 한번 그려볼게. 마이너스 3보다는 크고 2보다는 작다야. 그럼 이게 아까 다시 한번 얘기하지만 이 구간에서 계산을 했던 거잖아. 그럼 이쪽은 해당 사항이 없지. 그러니까 여기는 아니야. 그러니까 여기까지만 색칠해 주는 거야.
음.
여기는 아니고. 그 다음에 2번. 2번에서는 이제 1보다 클 때니까 양수로 나오겠지? X제곱 마이너스 2x 마이너스 3에 양수로 나오면은 3x 마이너스 3 지워지고 x제곱 마이너스 5x 이렇게. 그러면 이제 요거 근이 이제 0과 5잖아? 그럼 0과 5면은 0 찍고 5 찍은 다음에 작다니까 안쪽 이거란 말이야. 그러니까 이거를 이제 2번에다가 할 건데 0은 여기쯤 있고 5는 한 여기쯤 있을 거야.
그럼 이제 그림 그려보면 이렇게 될 거란 말이지. 그러면은 이제 2번에 해당하는 부분만 색칠하는 거기 때문에 이쪽은 또 색칠을 안 하는 거야. 그럼 결론은 이제 둘이 합쳐보면 어디서부터 어디까지야? 마이너스 3보다는 크고 5보다는 작다까지. 여기까지만 답인 거지. 자, 가로의 길이가 30이고 세로가 20인 직사각형 모양의 정원에다가 폭이 일정한 길을 만들었대. 이걸 제외하고 남은 넓이가 200 이상이다. 일단 이거는 필요 없는 부분이잖아. 요거 x, 여기 x 라고 했을 때 이거를 폭을 다 없애버리고 아예 그냥 합쳐서 이렇게 만들어 볼게. 폭 부분을 다 없애버리면은 이런 모양의 그림이 나올 거야. 그지? 그래서 가로는 뭐라고 할 수 있냐면 30에서 x 뺀 거, 세로는 20에서 x 뺀 거 라고 할 수 있겠지. 그럼 넓이는 가로 곱하기 세로가 넓이가 되겠지? 그게 뭐 이상이다? 200 이상이다. 이거 풀면 되는 거야. 그래서 이거 정리하면은 600 마이너스 50x 플러스 x제곱. 자, 이제 왼쪽으로 넘기면 플러스 300이 될 거고. 그러면 이제 이게 또 근이 있나를 또 봐야겠지. 근이 있을까? 네. 600에서 200 빼면 400이구나. 완전 잘못했네. 그러면은 근이 이제 10이랑 40이랑 두 개 나온다, 그지? 딱 나오네. 그러면 10이랑 40 찍고 크거나 같다지? 그럼 바깥쪽 인 거야. 근데 이게 잘 생각해보면 폭이라는 거는 요 길이잖아. 그러니까 30보다는 어때야 돼? 작아야 되고 20보다도 작아야 된단 말이지. 근데 이쪽은 말이 돼? 불가능하지? 이쪽은 답이 아니야. 그럼 결국은 이쪽이 정답인 거지. 이때 폭의 최대값을 구하래. 최대 얼마? 10이겠지. 이제 두 번째는 2차 부등식에서 여기에 근이 한 개일 때, 우리가 보통 근이 한 개일 때를 이제 중근이라고 하지. 중근이고 이걸 이제 식으로 써보자면은 이것처럼 완전 제곱식이야. 그래서 이런 형태일 때인 건데 얘는 그래프를 통해서 문제를 풀어야 돼. 그래서 예를 들어서 y 빼고 x-2의 제곱이 0보다 크다라고 하자고. x-2 제곱을 함수라고 생각하고 그래프를 그려보자면 요 꼭지점이 2,0이지. 자, 2,0이 꼭지점이고 이렇게 생긴 그래프를 보고 판단하는 거야. 근데 봐, 잘 봐. 지금 이걸로 설명을 해줄게. 자, 이 함수가 0보다 크다라고 돼 있어. 그러니까 이 함수에서 여러 가지 점이 있잖아. 여러 가지 점들이 있는데 그 중에서 y좌표가 0보다 큰 애들. 여기 있는 거 다 y좌표 0보다 커, 안 커? 다 크지. 딱 누구 하나 빼고, 여기 빼고. 여기는 y좌표가 얼만데? 0이야.
그래서 이런 경우에는 한 가지 빼고 다 되는 거지. 이럴 땐 정답을 쓸 때 모든 실수라는 표현을 써. 방정식하고 좀 다르게 방정식에서는 해가 무수히 많다 이런 식으로 설명하는데 부등식은 모든 실수라고 설명해. 그리고 모든 실수긴 한데 누군 안 되지 아까? x가 뭐일 때? x가 2일 때는 안 되지. 왜냐면 y좌표 0이니까. 그러니까 이게 y가 0이거든. y는 0이라는 이 x축이거든. 근데 여기랑 지금 닿잖아. 그럼 y가 0이 있다는 거야. 0보다 커야 되는데 0이 있다고. 그러니까 여기서만 안 되는 거야. 그래서 걔만 빼주고 나머지는 다 돼요. 이런 뜻이지. 자, 그러면 이렇게 한번 물어볼게. 이거는? 얘는 어떻게 해야 돼? 0보다 크거나 같다면 0보다 큰 거랑 0인 것도 이제 구하란 얘기지. 그럼 0인 것까지 다 되면 어때? 다 0보다 크고 0인 것까지 다 되면 다 되는 거지. 이런 게 이제 진짜 모든 실수인 거야. 그래서 이런 정답이 좀 자주 나올 거야. 그 다음에 x-2 제곱 이번엔 0보다 작다. 0보다 작다는 어떻게 해줘야 되냐면 0보다 작다는 이 아래에 있는 거, y는 0 아래에 있는 부분을 구하라는 거야. 이 함수에 있는 좌표 중에서 0보다 작은 쪽이 있어 없어? 없지. 이럴 때는 해가 없다라 그래. 말 그대로 해가 없다. 자, 그럼 이제 x-2 제곱이 0보다 작거나 같으면, 작거나 같으면은 작다에는 일단 해가 없었지. 같다는 여기랑 걸리는 게 딱 한 군데 있지. 어디? x는 2가 딱 하나 걸리지. 그래서 여기 한 점에서만 만나기 때문에 얘만 답을 써주는 거야. 그러니까 이런 식이야. 이거를 이 책에 있는 개념을 보고 아, 부등호 방향이 이럴 때는 이렇게 써야지, 이렇게 나오면 이렇게 써야지, 이렇게 외우면 못 풀어. 절대 못 풀어. 그래서 이거는 반드시 그래프 그려서 그 부등호 방향을 보고 판단을 하는 거야. 자, 얘 같은 경우 마이너스 정리해서 마이너스 곱했으니까 0보다 크다. 부등호 바뀌지. 요거 인수분해하면 x-8의 제곱이야. 자, 어때? 근이 몇 개야? 근이 딱 8 하나밖에 없지. 근이 한 개. 그래서 이것도 그래프 그려줘. 8,0. 8,0을 이렇게 지나게끔 그려주는 거야. 자, 그럼 여기는 뭐라고 돼 있어 지금? 0보다 크다라고 돼 있지. 그러면 y는 0 위쪽에 그려져 있는 점들 이 몇 개나 되냐? 어디 어느 부분이 되냐? 이런 뜻인데 다 0보다 크지. 뭐라고 써야 돼? 모든 실수다. 그런데 딱 어디 하나만?
X는 8에서는 y는 0하고 만나지. 그러니까 다 0보다 큰데 얘만 0인 거야, y절표가. 그래서 얘 빼고 8 빼고는 다 0보다 커요. 이런 말이야. 그래서 이렇게 답을 써줘야 돼. 그래프는 반드시 그려야 돼. 이 그래프도 완벽하게 뭘 어떻게 하라는 게 아니라 그냥 8,0 찍으면 돼. 완전 제곱식해서 고점만. 세 번째는 근이 없을 때. 근 없을 때도 중근일 때, 그러니까 근 한 개일 때랑 푸는 방법은 똑같아. 그래프 그려서 풀어야 되는데 이 근이 없을 때 이 함수의 특징을 좀 알아야 돼. 예를 들어 볼게. Y, 그러니까 x제곱 마이너스 x 플러스 1이 0보다 크다라고 한번 해볼게. 얘 같은 경우는 인수분해 안 되지. 판별식을 해보면 b제곱 마이너스 4ac 했을 때 0보다 작아. 그러니까 근이 있어 없어? 근이 없는 거야. 자, 이거는 이따가 그 복습할 때 꼭 써놔. 근이 없는 함수의 그래프는 x축이랑 안 만나. 그러니까 이렇게 붕 떠 있어. 아, 여기 있네. 붕 떠 있어. 이게 왜 그런 거냐면은 x축이랑 만나는 것이 그게 근이야. 그래서 아까 근이 한 개일 때는 딱 한 점에서 만났잖아. 그리고 두 개일 때는 이런 식인 거고. 그래서 근이 없다라는 거는 이렇게 붕 떠 있는 모양이다. 그래서 이렇게 그려놓고 생각하면 돼. 이거는 뭐 정확하게 어떤 뭐 점을 찍어 이런 게 아니고 그냥 근이 없어? 그러면은 붕 띄워놓으면 돼. 그래프는 간단해. 자, 그럼 0보다 크다 한번 볼게. 여기 있는 모든 y좌표 다 어때? 0보다 다 크지. 모든 실수야. 그지? 얘 밑에 함수가 있는 게 아니잖아. 그지? 다 0보다 위쪽에 있잖아. 그렇기 때문에 모든 실수라고 할 수 있지. 자, 그럼 이렇게는 이번에 0보다 크거나 같다. 0보다 크거나 같다는 0보다 큰 거랑 여기에 걸리는 것까지 다 된다는 얘기인데 여기에 걸리는 게 없어. 그러니까 얘도 정답이 뭐야? 다 0보다 위쪽에 있으니까 모든 실수야. 자, 그럼 만약에 똑같은 그래프를 이렇게 물어봤다면 0보다 작아. 0보다 작은 부분에 함수 있어 없어? 없지. 뭐 해가 없다. 그 다음에 작거나 같다도 다 아래쪽에 있고 얘랑 겹치는 게 없기 때문에 얘도 해가 없다요. 그러니까 다시 한번 얘기하지만 그래프 그려서 판단만 하면 돼요. 그래프만 잘 그리면 돼. 자, 요거는 좌변으로 한번 넘겨볼게. 식이 이제 이렇게 돼 있고 최고차항이 마이너스니까 마이너스 곱해서 부등 방향이 이렇게. 인수분해는 일단 안 되지. 판별식 한번 해볼게. b제곱 마이너스 4ac는 0보다 작지. 그러니까 얘는 근이 있어 없어? 근이 없는 거야. 그럼 근이 없을 땐 그래프 모양이 어떻게 된다고?
붕 떠야 되지? 얘랑 안 만나게 그려야 돼. 그래서 지금 이런 모양이야. 그러면 이제 이거 보고 판단하는 거야. 여기에서 뭐라고 돼 있어? 0보다 작거나 같대. Y는 0 아래쪽에 그래프가 있어 없어? 없지. 그럼 얘 같은 경우는 해가 없는 거야. 이렇게 답해주면 되지. 일단 이렇게 함수가 두 가지가 나왔을 때 fx가 gx보다 작다고 돼 있지. 이게 무슨 뜻이냐면은 왼쪽을 y는 fx라고 치고 오른쪽도 y는 gx라고 했을 때 작다라는 거는 이게 작다가 y좌표가 더 작다는 뜻이거든. Y좌표가 작다는 거는 더 밑에 있다는 거야. 즉 gx가 fx보다, 아니 다시 fx가 gx보다 더 아래에 있는 부분을 구하라는 거야. 근데 누가 위에 있고 누가 아래에 있고는 일단 만나는 점부터 시작이야. 일단 만나는 점이 여기 요 점에서 만나지? 또 하나는 3에서도 만나. 그럼 얘네를 기준으로 해서 누가, 그러니까 어디에서 gx가 더 위에 있니? gx는 지금 얘거든? 이거야 아니면 이거야 아니면 이거야. 여기지. 여기가 gx가 더 위에 있어. 이쪽 같은 경우는 fx가 더 위에 있어. 이쪽도 그렇고. 그럼 답을 뭐라고 써야 돼? 이 색칠한 부분이 문제에서 얘기하는 부분이지. 항상 답을 쓸 때는 해를 구해라 다 x 얘기하는 거야. x. 이때 x 값이 얼마인데? 0이지. 또 이때 x 값이 얼마야? 3이지. 그래서 누구랑 누구 사이? 0과 3 사이일 때 이렇게 답하는 거야.